번개콩입니다. 엑서사이즈 12번 들어갑니다. 자, 우리는 have entered, 들어와 왔다. 자, 매우 흥미로운 시절의 era, 시대인데 for 뭐에 대한 명사 1번 behavioral, 행동적인, 정신적인 명사 나왔네요, 여기. 자, healthcare, 건강을 돌보는데 시대에 들어왔어. 자, 진보들이 주어져 in artificial intelligence, AI죠. 자, 인공지능에 대한 지능의 개발들은, 뭐 진보들은 make, 만들었어. 복수동사, 복수, 복수동사. it 가목적어죠. 자, 그것이 가능한데 to 진목적어예요. 동사 원형. 자, 만들도록. 자, 지적인 기계들을, 자, 이 기계들이 또 that이죠. 이 기계들은 복수, 복수, 복수동사 강화시켜주는데 질을, 자, 접근성을, 효율성인데 돌봄에. 자, while, 자, 그러면 반면에 또한 providing, 제공해 주면서, 자, while 여기서는 advances they are 생략구조예요, 사실은. 그들이, 지들이 하다의 능동의 뜻이에요. 이 진보가 제공해 주면서 능동. 자, 완전히 새로운 용량들을, 뭐 능력들을. 자, 그래서 뭐 언어 뭐 과정 이렇게 나오니까 예를 들어서 EX 나오겠죠. 자, integration 통합이죠. of natural. 하면 자연적인 언어 과정과 그리고 가상의 현실의 이 integration 통합은 단수 has allowed 허락해줘 왔어. PP 현재 완료. 자, for creation 뭐에 대해서 생성인데 interactive 상호작용의 지적인 interactive intelligent but visual human까지 묶이네요. 상호작용 지적인 가상의 인간들을 뭐 요새 뭐 시리나 뭐 그런 거 나오는 했죠. 인공비서 이런 거. <laughs> 자, 그래서 복수예요. 자, 이러한 가상의 인간들은 that, 자, can provide 제공해 줄 수가 있다. 훈련을, 상담을, 그리고 치료를. 자, AI죠. 인공지능의 대리인들은, 대리인 시스템들은, 아, 더럽게 길겠어요. 자, 또한 동사 원형. 자, 보조할 수가 있다. 자, 의학적인 결정을, 그리고 건강을 돌보는 관리를. 또 진보들이 주어져. In sensing technology and affective computing까지 복수예요. 자, 그래서 감지하는 거죠. 감지 기술들과 affective computing, 뭐 영향력 있는 계산은 뭐 효율적인 계산이라고 할까요? 영향력 있는 계산들은 have enabled 허락해 주었어. 기계가 자, enable A to B 썼죠. to 동사 원형. detect 탐지하도록. 또 동사 원형 계속 가네요. 1, 2번으로 쓸게요. 1번 탐지, 평가, 응답하도록. 두 감정적인 상태. 자, 로봇들인데, 자, capable of patient and medical provider interaction까지. 아, 여기까지 또 묶이네요. 자, 로봇들인데, 자, 능력이 있는데, patients, 환자와 의학 제공 사이, 이 의학 provider, 제공자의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로봇들은 are 복수. 자, 지금 상업적으로 부사, available 형용사 수식, 사용 가능한데, for use, 사용을 위해서, in the home, 집이나 의학적인 세팅 환경에서.
자, 지금 계속 좋은 거 나왔죠? 자, 좋은 거 나오고 뒤에도 또 좋은 거 나와요. 그러면 저는 더욱이 한번 들어갈 거예요. Moreover 맞네요. Moreover, the use가 주어죠. 자, 사용인데, 자, of machine learning and pattern recognition까지. 자, use가 주어니까 단수. 자, 기계로 배우고 그리고 패턴을 형태에 인지하는 사용은 is improving, 증가시키는데 대중의 건강 관찰을, surveillance. 자, while 반면에 the brain mapping activity now underway까지 또 이렇게 볼게요. 자, brain while 뒤에 주어 동사가 주어가 얘예요. 자, brain 지도 두뇌를 지도화하는 계획인데 now underway까지 볼게요. 지금 underway 진행되고 있는 이 mapping 두뇌 지도화는 제공해 주는데 기회를. 자, 어떤 게냐면 to model 모델로 만들 행동들을. 자, 그리고 또 better understand. 자, 그래서도 주의하셔야 되는데 여기 첫 번째 to부정사 형용사법의 1번, 그다음 to 생략에 의해서 better이 삽입됐는데 뭐 그냥 어떤 계획이냐면 to better 할 계획이에요. 아, opportunity 기회들 이렇게 수식해야 되죠. 다시. 자, 그래서 to 동사와 to 플러스 동사 원형 형용사가 opportunity 수식, 또 better 삽입절, 그 다음에 여기서 to 생략하고 to understand가 또 앞에 나온 opportunity 수식, 그래서 형용사용법에 1번, 동사 원형에 또 2번 들어가요. 자, 어떤 게냐면은 모델 만드는 행동들을. 자, 그리고 더 잘 이해하는 기회들을. 자, 일반적이고 일반적이지 않은 기능인데 두뇌. 아, 이거 더럽게 꼬여있어요. 짜증나게. 해석은 쉬운데. 한국말로 만들려니까 힘듭니다. 자, 그래서 주제는 인공지능 의료 활동의 보급과 증가. 아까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었냐면 4번. 예를 들어서 들어갔었고 moreover 들어갔었어요. 더욱이. 그래서 몇 강이었죠? 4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